안녕하세요 여러분. 강혜연과 에녹. 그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소개팅 이상의 무언가를 암시하고 있다. 최근 방영된 프로그램에서 강혜연과 에녹의 만남은 단순한 호감 이상의 복잡한 감정을 숨기고 있다는 의심을 불러일으켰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관계가 결코 평범하지 않음을 직감하며 그 진실에 대한 끝없는 궁금증을 품고 있다. 첫 만남에서 강혜연은 가까이서 보니 진짜 잘생겼다고 에녹에게 호감을 표했고, 에녹 역시 그녀에게 처음 봤을 때 인연 같다는 말을 남기며 그들의 관계가 시작되었다. 이 단순한 호감 표현은 방송 내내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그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두 사람은 첫 만남 이후에도 여러 차례 언급되며 화제의 중심에 섰고, 그들 사이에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다는 의혹은 점점 커져만 갔다. 하지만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강혜연이 에녹의 애프터 신청을 거절했다는 것이다. 이 사건은 시청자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고, 많은 이들은 왜 그녀가 에녹의 요청을 거절했는지에 대해 수많은 추측을 내놓았다. 혹시 그녀도 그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지만 이를 숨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 강혜연의 이러한 반응은 오히려 두 사람 사이에 감춰진 깊은 감정이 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게 만든다. 또한 에녹은 이후에도 다른 여성들과 소개팅을 시도했지만 강혜연에 대한 그의 미묘한 감정이 방송을 통해 더욱 부각되었다. 에녹이 다른 여성들과 만남을 계속하는 이유가 정말 단순한 호기심인지 아니면 강혜연에 대한 감정을 숨기려는 것인지 시청자들은 의문을 품고 있다. 이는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 훨씬 더 복잡하고 깊은 감정을 담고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 그렇다면 왜 강혜연과 에녹 사이에 이러한 복잡한 감정선이 생겼을까? 프로그램에서 보여진 그들의 성격과 상호작용은 매우 자연스럽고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다. 에녹은 그녀와의 만남 이후에도 꾸준히 결혼 이야기를 꺼내며 강혜연을 언급했고, 이는 시청자들에게 두 사람 사이에 아직 풀리지 않은 미묘한 감정이 남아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단서였다.
하지만 그 감정이 정말 사랑인지 아니면 단순한 우정 이상의 관계인지에 대한 답은 여전히 미궁 속에 남아있다. 또한 강혜연은 에녹에 대한 호감을 숨기지 않았다. 그녀는 공개적으로 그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이는 그녀가 에녹에게 단순한 호감 이상의 감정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을 열어두었다. 이런 감정의 표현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그녀가 에녹에게 느끼는 특별한 감정을 드러내는 중요한 단서로 작용했다. 에녹에 대해서도 강혜연의 밝고 활기찬 모습이 나에게 영감을 주었다고 인정하며, 에녹 역시 그녀에게 안정감과 든든한 지지를 줄 수 있는 이상적인 파트너라고 주장했다. 이들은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며 부족한 부분을 서로 채워주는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파트너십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모두가 그들의 행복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발전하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깊은 유대감과 공통된 관심사는 그들을 더욱 가깝게 만들고 있으며, 팬들은 이들이 함께하는 더 많은 순간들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이 진정한 사랑의 주인공이 되길 이라며 팬들은 한 목소리로 외치고 있습니다. 만약 이 두 사람이 연애를 시작한다면 그들의 사랑은 폭발적인 화제성을 몰고 올 것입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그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아가고 있으며, 함께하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유대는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미 두 사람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다고 믿고 있으며, 이들의 관계가 곧 세상에 공식적으로 알려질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이 함께하는 순간, 그들의 사랑은 곧 전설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들의 미래를 눈부신 별처럼 기대하고 있으며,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갈 놀라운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이들이 걸어가는 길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두 사람의 사랑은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세상을 뒤흔들 이 사랑의 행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만들어갈 사랑의 역사는 그야말로 모든 이들의 마음을 뜨겁게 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제 이들의 사랑이 꽃피기를, 그리고 그 사랑이 더욱 크게 성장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이 더 큰 기적을 만들어낼 때 우리는 그 기적의 한 장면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강혜연과 에녹의 관계는 결코 단순하지 않다. 그들의 관계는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고 그 이후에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에녹이 결혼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강혜연의 이름이 언급되는 이유는 그들의 첫 만남이 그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시사한다. 시청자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들 사이에 숨겨진 감정이 결국 표면으로 드러날 날을 기다리고 있다. 에녹과 강혜연의 관계는 단순한 소개팅 이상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 그들의 가까운 지인들 역시 이들 사이의 관계에 주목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비밀스러운 만남을 이어가고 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시청자들은 앞으로도 이들의 관계를 지켜보며 그들이 진정한 사랑을 찾기를 기대할 것이다. 강혜연과 에녹, 그들의 감정선은 매우 복잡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진실이 밝혀질 것이다. 방송을 통해 보여진 두 사람의 성격은 매우 긍정적이다. 에녹은 강혜연과의 첫 만남 이후에도 결혼에 대한 진지한 관심을 표하며 그녀에 대한 특별한 감정을 숨기지 않았다. 이러한 복잡한 감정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이 아니라는 것을 시사하며 그들 사이의 감정이 깊어질 가능성을 더욱 강하게 만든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